자, 오늘부터 피츠버그 프랜차이즈 모드, 판타지 드래프트로 시작해서 끌고 온 시리즈인데, 이제 포스트 시즌 시작이고요. 자, 지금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에서 미러키가 세인트루이스를 꺾고 올라와서 이제 피츠버그랑 디비전 시리즈를 치러야 되는 상황이고, 시작하기 전에 우리 상대 미러키 브로스 잠깐만 팀 전력을 보고 갈게요. 자, 먼저 타선 보시면 요주의 인물은 불개주가 있어요. 오버롤이 지금 95입니다. 그리고 케탈 마르테가 있고, 요 크리스 데이비스가 좌완 우완 가리지 않고 굉장히 파워가 좋은 선수가 하나 있고 투수진을 보시면 일단 얘들이 와일드카드전에서 마이크 클레빈저를 썼고 오늘 선발은 더스틴 메이가 나올 것 같고요 선발 투수들도 골고루 다 괜찮고 특히 이제 불펜 쪽이 좋아요 마무리가 닉 앤더슨이고 뭐 다른 팀 가서 마무리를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체드 그린이나 칼 에드워드 주니어 이런 선수들이 셋업맨으로 있고요 그래서 아마 30개 팀 중에 미러키가 투수력이 2등 전력입니다 현재 자 그래서 어쨌든 1차전 우리는 다르비슈가 출동 저쪽은 더스틴 메이 자 드디어 포스트 시즌 시작이구요 디비전 시리즈 1차전 비가 오네 자 우리는 뭐 지구 1위로 넉넉하게 출전을 했고 미러키 같은 경우에는 같은, 같은 지구 안에 있는 세인트 루이스를 와일드카드에서 이기고 올라왔어요 오늘 요쪽 선발은 더스틴 메이 우리는 다르비슈 자 다르비슈는 정규 시즌에서 22승을 거뒀구요 평균자책점 6.14 우리 내셔널리그 싸이 영상 수상 자 도나단 미아부터 1회초 시작합니다 됐다 자, 바이스 플라이로 원아우자이번은 미구엘 로아스 고. 자 불개조 등장이요 좋아 초부의 르메이유 자 이래 깔끔하게 삼자 검토 자미게키 선발은 더스틴 메이 14승 부패 평균자책점 3.82자 조지 스프링어부터 시작합니다 오. 1리그 잘 골랐고. 오, 쓰리볼. w 볼 s n 이거는 우리 주먹고. 아나아이 야. 아니야. 어, 왔어. <laughs> 삼지으1마이워 아, 로 g 아, 이. 아, 이. <laughs> <laughs> 아, <laughs> 이. <경살로 인인> <laughs> 아, 이. 아, 이. 아, 아, 이. 아, 이. 아, 아, 이. 아, 이. 아, 이. 아, 아, 이. 아, 이. 아, 아, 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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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오케이 r q u e s t i 잡아라 자 2회도 3자 번크 나이스 자 2회말 시작합니다 어! 이 지난주에 여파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것, <목소리> 것 같은데요 으야! 그렇지 아주 3볼 타격인데 이거 야저 유격수한테 걸렸으면 대욕 먹을 뻔자 마이클 브랜틀리 으야! 제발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자 2회에도 1 2루 찬스를 만들어 놓고 했어요 자 여기서 살바도르 페라즈 야 이거 홈! 홈! 좋아. 나이스. 선치점 성공. 1루 주다가 3루까지 달렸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쫄아서 못 달렸어요. 자, 적체타 1대0 없어가고요 여기가 르이휴 아, 아이고. 아, 어, 뭐 이렇게 킬링이 한 번씩 경살이 나와. 야, 지금, 출루 다섯 번 했는데, 1득점 한 거죠, 지금? 3회 초 시작입니다. 아! 야! 안 될까? 아 내야 한더 허용. 오케이. 먹쿠야! 경살! 자, 이제 2사 주자 없이 크리스 데이비스. 아, 엄청난 파워래. 아, 어쨌든 삼회도 사자 세 명으로 또. 3회말 오지스프링어 두 번째 타서. 미야. 제발. 아이고 살아라. 나이스. 자 아, 여기서 주먹포. 짜. 아웃. 짜. 아 잡히는 거야. 아, 여이서 마이크 트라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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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e's been pounding his own with nothing but strikes. But that's an amazing take right there. You start getting into that auto-swing move when you think you're fouls off good pitches. He doesn't seem to swing at the ones just off the corner. This guy's a pitcher's night. time he wants first strike. this It's straight into the shift on the left side. Or the first week's team is spared. The side is retired. Here to go and the the pitch. Yeah, defense aligned perfectly. Reigned in. And that's the first down. Justin Turner. p e r 아, 이까지 보컬. 여기 서 찰리 블랙몬. 사회에 도, 병살을칠수있는 기회가 왔어요, 지금. 아. <웃음> <웃음> 야, 진짜 <치단> 거 <laughs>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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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어 고마워 3구 3진 뭐병설타가한 경기에 3개가 나오면 뭐 이길 수 없다 이런 그 얘기가 있잖아요 4개를 쳤으니까 이길 수도 있는게 아닌가 자고 나이스 어, 터브 던질 때마다 결과가 됐네 자 어, 어쨌든 5이닝 무실점 자, 5회만. 아, 잡겠다. 자, 적어도 5회는 경사를 칠 수가 없습니다. 이미 투아웃을 당했기 때문에. 야, 저렇게도 통부를 한다고? <laughs> 말도 안된다야 <laughs> 저게 인간이 가능한 송구입니까 육회초아자 무사 일루자 이제 힘 아끼지 말고 던져서 나이스 아깝다 자 원하운 2 나이스. 응. 연속 삼진. 하우 어. 어. 아, 처음부터 아. <laughs> 너무 느려. 하르비스 괜찮나? 어, 2-4 1-2로. 아이 <laughs> 아 i e d 점되고요2스닝1실점 바르비슈. 아, 6회만 이야, 안타다. 아, 다시 한번 선두 타자 풀선고 Fighting yeah, cool. so concerned about on the mound trying to get that white ball with oh. that dark brown or black glove that I never really ever gave a shot. I could try high fly ball after straightaway center. Marte is there now, and right now, yeah, Line drive, and that's a base hit in the center field. 좋 2413루 2413루에서 저스틴 터 예. 아 한국에도 비가 와서 경기들이 취소가 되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우천 중단 트레버부터트레버메 제발 나이스. 뭐라고? t h 나이스. 치치웨야아 상코 세 개로 막아냈고요. 야, 여기도 투수가 바뀌었고 제프리 스프링스. 야. 제발 들어. 그렇지. <laughs> 오늘 벌써 우리 팀아웃겠지않타 나왔어. 아, 저 바깥쪽으로 빠지는 걸 잡아 댕겨서 안타. <laughs> 여기서 대타. <laughs> 자대타로 맥선장님. 야아 <laughs> 이거 진치정치 다섯 번째 경찰 병살타가 이제 on the g r o u 자, 7, 8회를 완벽하게 막아냅니다. 트래블메인. 자, 여긴 투수가 다시 바뀌었고. 자! 아, 되게 자신있게 쳤는데. 자, 조지 스프링어. 오우, 선수. 아니야! 안 나갔어. 오우, 트래스 잘 쳤지 제발 인사 조자 없이 주먹통 예아왜 이렇게 늦어 자, 8회 우리공격 3자범죄 9회 촌대 구해 9회를 누구한테 맡기느냐가 문제인데 일단 크리스 마틴이 올라오고요 나이스 1아아 불길하다 자 다음 불계주 대주자 나오고요 어, 오늘 안타 없이 네번째 타석에 불계주 아 Through a base hit. Martinez isn't stopping. Here he comes to the plate. And yeah, he's safe at the plate as they take the lead. Uh, and show up and take the crowd out of it. And slow yourself down enough to come through. And that's exactly what he did. Relay to first in time. And just like that, the side is retired. 얘 얘네 그러면 닉 앤더슨 올라오겠네요. Nick a n d e 9 어쨌든 회부터구의만 시작입니다. 자, 선두 타자 어쨌든 슈루 성공. 자 이제 제라드 월시 자, 아 아, 와우 아 이게 저스틴 터널 어휴! 쯧! 망했어, 망했어. 자2-4 1루 찰리 블랙몬 이거 투버론 스타일 찰리 블랙몬보다 잘 치는 선수가 벤치에 없습니다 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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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우 공점. 근데 <laughs> 지금 줄을또절었어놀래가지고 아. 자, 여기서 맥퍼친. 아니야. 아. 우야. g 아어 마치. Oh, 어 찰리 블랙모 나이스 nice. so 안타 열한 개를 치고 지금 득점. 다 right <목소리> 연장이 <목소리> 왔고 헨리 제슨 투입합니다. 자 헤럴드 라미레즈부터. 아 <목소리> <자>, 원어. <원아웃. 목소리> 야 실수. 우실투 아. 씨.. he b r 이안돌 아, 아니, 아. 아, 아 한번 잘못했어. 나도 경사자잡고싶어가지고스톱마고스톱이 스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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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가칭고했던하스데이비스 아, 하이스아이고고 the <목소리도> 어, 아, 투수 바뀌었고요. 마무리 내려갔어요. <목소리도> 하일러 맷잭 음. 야, 10회 끝내자 스페. 제발 아, 안으로. 아니야.

죽다 아.. 아. 아 어렵다 어려워 진짜 자 이렇게 디비전 시리즈 1차전 승리 가져가고요 아.. 우 와. 지 스프링을 왜 쳐놓고 투수를 쳐봐 진짜, 뭐가 되게 안 풀린다 싶었는데, 경찰 타워 에서 다섯 개까지 쳤죠? 와, 구에 블랙몬 이루타로 간신히 살아나고, <laughs> 연장 가서 젠슨이 꾸역꾸역 막아주고. 어쨌든 오늘 승리투수가 젠슨이 된 거죠? 자, 마지막에 조지 스프링어 끝내기 옵니 조지 스프링어가, 오우, 4타수 4만 타네, 이제 보면